십이월 팔일 아름다운 저녁 말씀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안에서 내가 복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저는 지금 십이월 첫 주일 새 예언적인 축복 세 번째 시간, 완전한 산업의 복이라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하루하루 한번 짤막하게 다시 한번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니까? 내가 복이란 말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뭘까요? 내가 성읍에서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는다. 다시 말하면 네가 어느 곳이든지 네가 복이다. 사람은 환경, 또 상황, 여러 가지 여건, 조건 이런 것에 많은 것에 치우친 경향이 있습니다. 아, 나는 열심히 잘하려고 하는데 그만 상황이 나빠져서 여건이 안 좋아서 문제가 생겨서 아, 정말 내가 하는 모든 것에 장소가 별로 안 좋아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하고 싶은 정말 네가 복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 줄 아니? 네가 복이 된다고 말할 때 첫 번째 의미는 성읍이나 들이나 아무 상관없다. 그냥 네가 복이다. 그리고 그 복이 어디로 온다고 그랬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의 머리 위로, 내 머리 위로, 내 정수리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말씀에 아멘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좀 올곧은 아름다운 믿음 생활할 때마다 여러분 일 년 일 년 복은 여러분의 머리 위에 하나 둘 이렇게 쌓여져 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부모들이 자녀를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할 때마다 자녀가 어린 아이 때부터 그 머리 위에 하나님의 복이 하나 둘 이렇게 쌓여가는 것입니다. 이 그림이 여러분의 아름다운 믿음의 생활 속에 있는 그림 한 장 되기를 꼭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두 번째로 정말 내가 복이 된다는 것은 어떤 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내 소유의 모든 소유가 복을 받습니다. 내 몸의 소생, 내 토지의 소산, 내 짐승의 새끼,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으며 심지어는 나의 광주리, 나의 떡반죽 그릇도, 그릇도 복을 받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네가 네가 너의 것이 다 복을 받는다. 내 것 때문에 복을 받는다. 왜 내 것 때문에 복을 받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것인 우리들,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 소유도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 복이 가장 탁월한 복이 어떤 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우리가 요셉이 보디발이 가만히 보다가 어 요셉 이 얘기 맡겨주니까 뭐가 잘 되는 것 같네. 그래서 하나들 맡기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자기의 온 집과 모든 재산을 다 맡겨놨습니다. 성경 이렇게 씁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맡긴 그때부터 하나님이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에게 복을 내리셨다. 제가 그래서 이것을 어디에 적용시킨다고 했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특히 직장 속에. 여러분, 직장에서 어떻게 우리가 승진할 수 있고 어떻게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며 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서 여러분이 복의 사람이 되면, 내가 복이 되면 위에서부터 나에게 맡겨진 많은 업무들을 내가 처리할 때 생각지 못한 탁월함이 나에게 있게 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분이 실명제로, 그렇죠? 여러분의 사업을 할 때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복이다. 내가 하는 모든 것, 내 손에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왜? 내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름다운 복이 여러분의 새해 속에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내가 복이란 말은 어떤 의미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출입의 복을 받습니다. 전 들어간다는 말의 의미가 뭡니까? 우리가 어디에 소속되고 어디에 직장에 다니고 어디에 있다는 말입니다. 나간다는 말이 뭔 말입니까? 거기서 좀은 떨어져 나가고 내가 퇴사를 하든지 내가 이렇게 그것으로부터 분리되는 것들. 우리 이것을 위기라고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네가 복이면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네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곳에 있든지 상관없다. 어디에 소속인지 아무 상관없다. 네가 복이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약속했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나 우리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이루게 할 때까지 내가 다 모든 것을 이루어 주겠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 나갈 때마다 반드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하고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이 사실 우리의 편이시거든요. 그래서 나를 복 주시는 거지 내가 어디에 꼭 속해 있다고 어디서 그만 나오게 됐다고 그런 것에 복의 흐름이 끊어지는 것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복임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하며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도 아무도 안 살아봤습니다. 솔직히 저도 여러분도 어떻게 한 해가 지낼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모든 산업이, 여러분의 모든 경영하는 것들이, 여러분 직장의 모든 상황이 어떻게 풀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인생이 어떻게 풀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그러나 내가 복이 될 때 그 복이 무슨 의미인지를 붙잡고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히 새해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